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방송상의 문제가 <laughs> 생겨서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우리 지금 채널에 들어와 있는 친구들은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면 누가 누가 들어와 있는지 전도사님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 예고했던 것처럼 시즌 2입니다. 두 번째로 함께하는 1131 말씀 읽기, 아주 전도사님이 사랑하는 친구들 유진이랑 지아랑 이 두 명을 초대했는데요. 우리 그러면 4학년 친구들은 같이 초등부를 1년 해봤기 때문에 얼굴을 아는 친구들도 있지만 또 3학년 친구들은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자기소개를 누구부터? 네. 그러면 우리 전도사님 오른쪽에 있는 유진이부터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소년부 심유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은우, 나경이, 서연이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이 중에?
다 이름은
아, 이름은 다 들어본 것 같다고 하네요. 3학년들이라서 부서를 같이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전사님 왼쪽에 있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년부 양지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의 부탁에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와준 유진이와 지아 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떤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하냐면 이게 지금 함께하는 1131 말씀 읽기거든요, 얘들아. 그래서 우리 소년부에 있지만 유진이랑 지아도 1131 말씀 읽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1131 말씀 읽기를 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혹시 좋은 점이 있나요? 이번에는 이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저 평소에 성경을 잘 안 읽는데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와, 맞아요. 1131 하기 전에는 또 주일이나 이렇게 말씀을 듣는 시간은 있지만 꾸준하게 읽지는 못했는데, 그쵸? 그랬는데 1131을 시작하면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좋은 것 같다고 우리 지아가 아주 솔직하게 말해줬습니다. 그 다음 유진이는 어떤 점이 좋나요?
일단 저는 매일 아침에 성경을 읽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또, 적어야 되니까 더 성경을 꼼꼼하게 읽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전도사님도 1131을 할 때 아침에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침에 안 하고 나중에 해야지 생각하면 어떻게 되죠, 지아야? 맞아.
어떻게 된다고요?
안 해요.
그쵸. 전사님도 그런 날이 있거든요. 아, 나중에 해야지 하다 보면은 하루가 벌써 다 가고.
결국 자요. <laughs>
맞아. 결국 자고 이제 밀려있는 1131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유연이도 들어왔네요. 또 뭐라고 했죠? 아, 이거를 기록해야 되니까 우리 유진이 누나, 유진이 언니가 꼼꼼하게 읽을 수 있어서 좋다고 했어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초등부 3학년들이랑은 직접적으로 만나본 적은 없지만 부서에서 4학년 친구들이랑은 작년 1년을 같이 하기도 했는데 혹시 초등부 3학년, 4학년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네.
이번에는 이쪽부터 <laughs> 할까요? 누구부터 할까요?
아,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지아부터.
네. 네. 5학년 때 공부하기 좀 힘드니까 많이 놀아주세요.
아, 5학년 때부터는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놀았으면 좋겠다. 지금 많이 미리 놀아놔라. 이렇게 우리 지아 선배님이 말씀해 주셨고요. 유진이는 어떤 말 해주고 싶나요?
노는 것도 좋은데 5학년 되면은 국어 같은 공부가 더 어려워지니까 책도 조금씩 읽으면 좋겠어요.
와, 너무 우리 어머니들이 좋아하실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쵸? 국어가 이제 5학년 때부터 어려워진대, 얘들아. 이제 국어가 많이 어려워지니까 미리미리 책을 많이 읽어놓으면 조금 쉽지 않을까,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유진이가 해줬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이 얘기만 하고 1131 말씀 읽기 시작해볼 텐데요. 작년에는 연합 예배로 드렸잖아요. 그래서 전사님 아쉬움이 너무 많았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첫 게스트로 우리 초등부에 초대를 해봤는데요. 작년에 한 해 동안 혹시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온라인 예배를 드려가지고 친구들 못 본 건 좀 아쉬웠는데, 그리고 소풍 같은 것도 못 가서 좀 아쉬웠어요.
맞아요. 작년에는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우리가 소풍 같은 것도 못 가고 친구들이나 동생들이랑 많은 시간을 같이 못 보낸 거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유진이는 어떤 점이 아쉬웠나요?
저도 친구들이랑 예배를 같이 많이 드리지 못한 게 아쉬웠어요.
맞아요. 우리 같이 공동체로 함께 드리는 예배가 또 교회에서 주일 예배 드리는 좋은 점인데, 그쵸? 근데 그런 점이 지금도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작년에는 연합으로 했지만 부서로 흩어져서 조금은 나아졌죠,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오늘 1, 2, 3, 2 말씀 읽기를 할 텐데 친구들 1131 말씀 읽기 큐티지 다 들고 있나요? 큐티지랑 필기구 그리고 성경책이랑 우리 함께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무엘상 13장, 오늘은 사울이 블레셋과 싸우다 사무엘상 13장을 전도사님, 유진이, 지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읽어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눈으로 따라 읽고 또 소리를 내서 읽어도 될 것 같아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읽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갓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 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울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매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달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 보니 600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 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정리해 줄 동안 우리 유진이랑 지아는 오늘 읽은 말씀 중에 마음에 와닿은 구절 또는 단어를 우리 1131 말씀 읽기 평소에 하는 것처럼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잠깐 요약해 볼게요. 자, 1절을 보니까 사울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째가 되었대요. 그런데 여전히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미 읽었던 사사기의 내용에 이런 구절이 있었는데요. 너희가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쵸. 하나님과의 언약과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다른 민족, 이방 민족과의 전쟁이 끊어지지가 않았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사울 왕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 전쟁에 앞서서 하나님께 예배, 구약 시대에는 제사라고 하죠. 제사를 드리기 위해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죠, 유진아?
사무엘.
그렇죠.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7일이라는 시간이 지나는 동안 사무엘이 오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사울 왕이 사무엘을 기다리면서 마음이 많이 조급해지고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그러던 와중에 심지어 사울에게 모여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흩어져서 7일이라는 시간이 지나니까 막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조급해져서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 내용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었는데요. 이 모습을 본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린 사울을 향해 크게 꾸짖는, 꾸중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읽었던 사무엘상 13장의 내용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오늘 읽은 말씀 중에 각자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이나 단어가 있었을 것 같은데 우리 지아랑 유진이 중에 먼저 준비된 친구, 네, 와, 눈빛으로 소통이 다 빡빡 되네요. 바로바로. 네, 유진이가 먼저 해주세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 것이거늘.
그렇죠. 13절의 말씀이 유진이 마음에 와닿았나 봐요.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사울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지키지 않은 것을 보고 저는 하나님의 명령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잘 따라야겠다고 생각했기 때문.
와, 우리 이제 5학년 됐는데 전도사님 너무 감동스럽고 진짜 우리 누나 언니들의 묵상이 전도사님 마음에 너무 와닿는 것 같아요. 지아는 어떤 구절이 마음에 와닿나요?
전, 아,
아, 우리 유진이는 13절, 와, 지아는 바로 그 다음 14절이네요. 신기하네요. 읽어주세요.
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아멘. 네. 이유는 뭘까요?
왕이 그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않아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구절은 달랐지만 마음의 결단은 비슷하네요. 그쵸? 사울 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꾸중을 듣는 두 구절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 지아랑 유진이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주었어요. 그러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사실 지난 시간에 이 사무엘상을 먼저 읽으면서 지난주에는 존중에 대한 얘기를 했거든요. 존중, 하나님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을 서로 존중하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전도사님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한 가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인내예요. 인내. 혹시 인내가 뭔지 느낌이 오나요? 인내라는 단어를 설명해 줄 수 있나요?
기다리는 거.
오, 맞아요. 인내를 쉬운 단어로 고치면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내는 기다리는 것인데 전도사님이 앞서서 조금 말했지만 사울 왕이 사무엘을 기다리는 그 7일 동안 마음이 편했을까요?
아니요.
그쵸. 우리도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이 잠시 기다리고 있어 라고 하면 물론 우리 지아나 유진이는 아주 잘 기다릴 것 같지만 가끔 좀 기다리기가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그쵸? 나는 지금 당장 뭔가가 하고 싶은데 누군가가 기다리라고 했을 때 그 기다림과 인내는 사실 힘든 것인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사울 왕이 기다리지 못함으로 인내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된 것이 사울 왕의 인생에 있어서 앞으로 우리 계속 사무엘상을 읽어 나가겠지만 엄청나게 이제 안 좋은 길, 안 좋은 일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 오늘 하루 동안 우리 친구들이 기다림과 인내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이 인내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우리 유진이랑 지아도 1131 말씀 읽기 하고 있어서 지난주 토요일 말씀이 기억은 안 날 수도 있는데 지난주 토요일 말씀에 이제 언약궤에 대한 말씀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궤만 있으면 전쟁에서 이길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한 게 아니라 이 언약궤를 의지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던 이스라엘이 승리를 못하고 전쟁에서 패배를 하게 돼요. 근데 그 모습이랑 오늘 사울 왕의 모습이 전사님 좀 똑같게 느껴졌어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고 자기 마음과 자기 생각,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이 모습을 우리 지아랑 유진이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이 교훈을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잘 지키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를 하고 우리 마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같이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3장의 말씀을 읽고 생각을 나눌 때 우리 초등부를 졸업한 지아 누나, 지아 언니, 그리고 유진이 누나, 유진이 언니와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렇게 말씀 속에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성장해 나가는 기쁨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기쁘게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1131 말씀 읽기를 하는 것이 힘들 때도 있지만 모두 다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일은 주일입니다. 내일의 예배를 생각과 마음으로 온전히 준비할 수 있도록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친구들, 내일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교회에서 만나고 아마 우리 친구들이 지아랑 유진이 내일 보면 반가워할 거예요. 이렇게 토요일에 한 번 더 보고 주일에 보면 막 갑자기 어제 봤는데 이러면서 반가운 마음이 들거든요. 그러면 우리 초등부 동생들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성경책과 예배드리는 자세를 잘 준비해서 온라인으로 만나요.
네.
안녕.
안녕.